엄마가 이렇게 저기 발 이렇게 할 수 있지?
어.
그래, 좋지.
어지러운 길 바람을 갈라 저 앞에 낯익은
일단 이렇게 색깔 자체가 푸릇푸릇하고 이때 산행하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.
참말로 참말로
좋죠. 이거 보고 핸드폰 보고 김치.
저희 보세요. 여기 보라고 하는데.
이거 잘 나오는데 좋지니.
꽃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?
나처럼 예쁘구나. 어떤 새로운 인연으로 변화가 올까 또 기대됩니다.
노래하는.